안녕하세요. 당구야놀자 채널을 운영하는 문원입니다. 예, 오늘은 공을 치는 것보다는 먼저 앞선 영상에서 봤듯이 예, 레일 브릿지, 레일 쪽에서 브릿지를 할 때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보통에 이렇게 브릿지 잡으면 보통 이렇게 많이 잡으시죠. 큐를 손바닥으로 덮어서 이렇게 잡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손을 올린다든지 여기를 꼴게 이렇게 잡는다든지 하는데, 음, 선수들이 좀 많이 사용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공 먼저 좀 치우고요. 먼저 큐를 이렇게 테이블에, 테이블 프레임에 놓습니다. 그리고 요 엄지손가락 있죠. 엄지손가락이 제일, 제일 중요합니다. 큐와 엄지손가락을 부딪혀 놓습니다. 그리고 여기 가운데 중지, 중지를 큐로 붙입니다. 그럼 벌써 요 가이드가 됐죠. 엄지손가락과 중지가 가이드가 된 겁니다. 그리고 여기 검지, 여기 검지, 여기를 가이드를 만들고 검지를 덮어줍니다. 큐가 부상하지 않도록. 이렇게 하게 되면 큐가 이렇게 놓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 큐를 여기 검지로 잡기 때문에 큐를 부상하는 것을 막아줍니다. 잘 안, 안 들려요. 위로. 조금이라도 뜨면 큐가 이렇게 놓을 것인데 여기 검지를 딱 뚜껑을 닫아주면 이렇게 잘 뜨지 않습니다. 그 상태에서 그 브릿지로 뭐 끌어치기를 하든 밀어치기를 하든 흔들림이 없이 이렇게 가져야 됩니다. 여기 가이드를 다 빠져나와도 이렇게 큐가 흔들려도 가이드에 맞고는 큐가 바로 뻗습니다.
그래서 이 가이드가, 브릿지가 중요한 겁니다. 뒤를 설명 뺐다 할지언정 큐가 나갈 때는 가이드 타고 들어가죠. 브리, 그, 브릿지가 큐가 진행할 수 있는 가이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이드가 튼튼해야지 이게 바로 이렇게 나갈 거 아닙니까? 여기서 엄지로 큐를 받쳐주고요. 검지로 큐를 한 번 더 대줍니다. 여기가 벌써 가이드가 됐습니다. 여기서 필요한 검지가 뚜껑을 덮어줍니다. 중지와 약지는 붙여도 상관없고요, 떨어져도 상관없는데 조금 안정적인 브릿지를 하려면 요 중지와 검지가 두 개 붙, 어, 둘이 붙어 있으면 아마 좀 더 튼튼한 브릿지가 되고요. 필요에 따라 좀 벌어, 어, 벌릴 수도 있는데요. 음, 일단 여기는 소, 각자 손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아, 편한 방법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검지, 아, 엄지, 가이드, 중지, 가이드. 여기서 검지가 뚜껑 덮어준다. 그렇게 해서 하시면 아마 흔들림 없는 스트로크가 나올 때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 브릿지 하나 말씀드렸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